발길 머무는 곳에 백년의 역사, 문화의 맛이 흐르는 문산. 오늘은 문산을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고 풍경이 좋은 곳, 그리고 공기가 너무너무 맑습니다. 이런 곳을 찾아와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 열심히 달려온 엠씨 허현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선생님.
네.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참 빠르죠?
어, 그러니까요.
예, 예,
시간이 너무 유수같이 흐르고 있는데 역시 너무 멋스러우시고 인자하셔서 뵙기 좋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얼굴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예, 예. 가수님들한테 이- 이- 인사해도 되죠?
네.
예.
네.
<laughs>
<laughs> 가수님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가수 한 분 한 분 참 추천해도 오늘 보니까 정말 미남 미녀들만 모인 것 같아요.
네.
예, 예.
<laughs>
예.
아, 미녀,
어, 미남 미녀도 좋지만요.
네. 네.
오늘은 정말 그 고운 목소리로 어, 정말 멋진 노래들을 선사해 주실 분들이거든요.
음. 네. 네네.
한 분 한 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먼저 우리 장영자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장영자입니다.
아, 네. 아, 너무 고고하세요.
<laughs> 부끄럽습니다.
<laughs> 네, 고고하신 모습으로 오늘 준비하신 곡목이?
<laughs> 아, 제가 존경하는 어, 패티김 씨라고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을 어, 제가 선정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아, 이렇게 파릇파릇한 새싹이 돋아나고 있을 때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을.
예. 조금 안 어울리긴 한데 부를 게 그거밖에 없네요.
네.
<laughs>
<laughs> 아니, 예.
지나갔는데 지금. 예.
<laughs> 아니에요. 이럴 때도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그게 제일 좋아. 예, 예.
예.
예, 그 추억을
그 노래 너무 좋아.
음.
상상하면서 부르실 거잖아요.
예, 그 추억이 있는 노래입니다. 그 노래가.
아, 그러니까요. 네, 기대가
아,
예.
선생님이 굉장히 많이
큽니다.
예.
추천을 하셔서 오늘 보니까 참 뜻밖에도 오늘 잘 아시는 분입니다.
네, 오늘
음.
제,
얼굴도 참 예쁘시네요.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우리 장영자 씨 아름다우신 모습으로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할게요.
박수 한번 쳐줄까요?
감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음.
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우뚝 솟을 만한 네, 멋진 가수도 한 명이 눈에 띄고 있네요. 우리 김재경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재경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곡은?
네, 오늘 진주 문산에 왔기 때문에 네, 남인수 선생님이 부르신 내 고향 진주라는 노래 네, 오늘 들려드리도록,
네.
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고향은 이쪽이 아니시죠?
아, 저는 광주입니다.
아, 그러세요. 네, 반갑습니다. 역시 센스가 있으시네요. 멋진 모습으로 또 센스 있는 노래, 내 고향 진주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 이번에는 또 제 옆에 네, 다소곳하게 앉아 계신 <laughs> 멋진 분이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박세음 씨.
예, 반갑습니다. 아, 정말 제 고향 진주에 오니까
네.
어,
너무 기분이 좋고요. 아, 오늘 너무 날씨도 좋고 경치도 너무 좋고 풍경도 아름답고 어, 이- 제 오늘 노래가 수도사 여성 봄날은 간다.
아.
오늘 딱 맞는 노래지 않느냐 싶습니다.
어, 어울려. 응. 어,
아, 네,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말씀도 너무 잘하시네요.
반갑습니다.
봄날은 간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또 인기 스타가 여기 떴습니다.
음.
<laughs> 요즘 잘 나가고 있죠? 야부제니리. 반갑습니다.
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필리핀 시댁 야보진혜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 시대에 걸맞는 그런 가수죠. 네, 다문화 가정에서 또 이렇게 멋스러운 우리나라의 노래를 부르는데 오늘 어, 준비한 곡이?
네. 음, 이미자 선생님은 서마을 선생님이에요.
아, 네.
<laughs>
음,
혹시 야부제니린 서마을 선생님 보신 적 있어요?
음, 그냥 좋아요. <laughs>
<laughs> 그냥 좋아요?
음,
그냥 좋아요.
네.
네, 그래요.
음,
학창시절에 한 번쯤 어, 정말 짝사랑도 해보고 가슴에 품은 선생님을 생, 아, 생각하면서 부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어, 이번에 또, 예.
우리 잃어버린 삼십 년, 의외롭게 이 노래를 선곡해 주신 분이 계시죠.
아, 그러시죠.
음, 예, 고유미 가수님이 오늘 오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잃어버린 삼십 년 오늘 노래해 주실 거죠?
네네.
어, 근데
어, 어, 선생님이 그 추천을 하셔서 뭔 노래를 부를까 고민 고민하다. 어, 그래도 백 년의 문화의 맛을 찾아서 간다 그래서 잃어버린 삼십 년 한번 어, 최선을 다해서 불러보려고 선정을 했습니다.
음.
네, 제가 생각하기에 고윤미 씨 그 목청하고 목소리하고 굉장히 잘 맞는 그런 노래를 선정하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기대가 굉장히 크네요.
아유,
<laughs>
그럼 저는 허현희 씨가
감사해요.
네.
잃어버린 백 년인 줄 알았습니다.
아, 잃어버린?
선생님한테 전화를 받을 때 잃어버린 재차 이제 확인해 보니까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렇지.
백 년의 역사다 보니까 <laughs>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어.
아유, 감사합니다.
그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음.
정말 이렇게 분위기 있는 또 모습에서 잃어버린 삼십 년.
음.
벌써 눈물 날라게요. <laughs> 네, 이번에는 또, 네, 분위기가 확 바뀌어서, 네, 우리 담진 스님이 또 준비하고 계시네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네.
네, 우리 스님, 오늘 무슨 노래 준비하셨어요?
아, 저는 뭐 어렸을 때 즐겨 부르던 안개 낀 장충단 고원 교원 배운 노래를 한번 불러볼랍니다.
음.
어, 네, 지금 목소리에서도, 네, 우리 배우 선생님의 목소리가 이렇게 묻어나는데, 여러분들 기대가 되시죠?
음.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잠시 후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또, 어머나 정열적인 <laughs> 윤수 씨가 여기 계시네요. 네, 반갑습니다.
가수 윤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곳에서 초대해서 감사드리고 어, 김기범 선생님의 열네 번째 제자입니다. 그래서 어, 문, 주제에 맞도록 제가 한많은 대동강을 준비했고요. 그다음에 힘들 때 같이 이겨내자는 의미에서 노사연 씨의 바람을 준비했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역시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또 분위기를 확 바꿔줄 가수분 한 분 또 준비하고 계시네요. 우리 장수연 씨, 아름다운 미모 <laughs>
네,
<laughs> 음.
주인공입니다.
반갑습니다. 장수연입니다.
음.
어, 오늘 제가 준비한 곡은 두 곡을 준비했는데요. 그 남인수 선생님의 낙화유수하고 이난영 선생님의 목포의 눈물 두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 근데 심히 좀 걱정이 많이 되는 게 제가 원래 이제 통기타 가수이다 보니까 이 분위기를 잘 소화해낼 수 있을지 걱정이 많이 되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충분히 소화해 내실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어, 이번에는 정말 혁신적인 가수 한 분이 또 이 자리에 계시네요. 네, 이름하여 혁신 씨 <laughs> 소개합니다.
신.
예, 예명 아닙니다. 본명이 서혁신입니다.
오,
아,
예,
진주 혁신도시
진짜.
예, 싱어송라이터 서혁신입니다.
있습니다.
음.
여수에서 왔습니다.
음.
예, 반갑습니다.
아,
어, 제가 평소에 이제 라이브를 할 때는 기타를 치면서 노래하다 보니까 어떤 노래가 맞을까 생각하다가 홍창식 씨의 내 나라 내결에 준비했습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분위기 좋은 곳에서 정말 빠지면 안 될 것 같았는데 역시 준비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좋은 곳, 예, 공기 좋은 곳에서 색소폰 연주를 해주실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장부건 씨 소개합니다.
음,
오늘 색소폰 연주로 뭘 준비하셨죠?
어, 남인수 선생님 부른 추억의 서약을 또 한 곡 준비했습니다.
음.
거기에서요.
그리고, 그리고 또 우리 장영자 가수와 함께 오늘 부를 노래가 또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람 연주해 주기로 돼 있죠.
네.
멋지게 오늘 기대가 됩니다. 아, 예. 혹시 장영자 씨하고 부부는 아니시죠? <laughs> 오늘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음, 음,
정말 분위기 있는 곳에서 색소폰 연주도 있죠. 기타 연주와 함께 또 구슬픈 노래도 준비가 되어 있죠. 근데 이렇게 한옥에서 정말 잘 어울릴 만한 그런 분이 또 준비하고 계십니다.
음.
저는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오신 선녀님이
어, 사자를 기한, 어,
함께 동행하셨던
어, 쳤던, 음, 함께 동행했던 안양월 선생님.
반야월?
어, 안양월 선생님. 그렇게 가요. 이 부분은 여기서 아까 그 가요 부분은 끊어주고 이 부분은 국악에 붙일 거니까 같이 이렇게 모여서 한번. 어, 음, 예, 예, 예.
빨리 하고 발 빠진다.
네.
네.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특별한 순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발길 머무는 곳. 네, 네, 우리 두방사절을 같이 어, 동행하셨던 우리 반야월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황반야월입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이 분위기에 걸맞는 노래, 무슨 노래를 준비하셨죠?
저는 이 분위기에 걸맞는 제 노래가 있습니다. 예. 이 삶의 희노애락을 그리는 삶의 소리하고 또 인생 살아가면서 어떤 게 뒤돌아보면 꿈이었노라. 그래서 간척철판이라는 노래하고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laughs> 어, 기대가 큽니다.
네.
진양호 씨.
네, 오늘 기대가 참 크, 어, 기대가 되죠.
어, 네네, 네네네.
예, 백년의 역사, 백년의 문화. 오늘 특별히 또 경기번 선생님이 이렇게 추천한 가수분들과 함께 올리니까 또 오늘 기대가 됩니다.
네.
선생님이 벌써부터 긴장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기대도 됩니다.
네,
<laughs>
<laughs> 예.
선생님, 오늘 선생님이 식사를 안 하셔도 배가 부르실 것 같아요.
어?
아, 그러겠네요.
음,
네, 이렇게 좋은 가수분들이 선생님
예. 예.
음, 음,
앞에서 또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음,
네, 네.
어떠세요?
아, 오늘 기분 좋고요.
네.
네.
기대됩니다.
아,
예.
아, 네.
특별히 여속에서 정말 애착이 많이 가는 노래들이 참 오늘 우리가 봐, 봐, 봤을 때 백년의 역사와 백년의 문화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오늘 우리 리포터 허연이께서, 허연이 리포터께서 수고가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고생하시겠네요. 예.
네.
<laughs> 예.
<laughs> 아, 즐겁습니다.
예.
음, 자, 여기까지 이제 끝 마무리를 하고 이제 들어가면 되니까.
<laughs> 함께 한다는 게.
박수 한번 치고 끝난 거 아니에요?
근데 리포터라고 안 하고 그냥 <laughs> 정말 전혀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허연이 씨, 우리가 준비한 무대에 또 멋진 공연장을 한번 이분들을 모시고 달려가 볼까요?
네. 네.
예.
네, 다 함께 네, 공연장을 향해서 출발!
공연장으로 해서 가. 네.